그러니까 내가 괜찮았나? 음. 그냥 하는 말이야. 그런가? 사실 진짜 존재감이 거의 없었어. 예. 아, 그쵸. 예. 수장님한테 쪽지가 오겠지. 그러니까 뭔가 내가 재밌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아, 아, 퇴사하시게요? 아, 나온코로 다시 들어가면 그래? 음, 그런 것 같아. 좋게, 나, 좋게 나와도 그런가? 음, 맞아. <laughs> 욕 먹을 거. 그러니까 새로, 이제 새로, 새로운 크루 또 들어가야지, 이제. 들어간다면. <clears throat> 퇴사하면은 남는 게 없잖아요. 어. 아, 뱃소도 가봐요? 음, 음. 뱃소님 지금 대천에서, 어, 어, 한 달 일하고 퇴사하게? 일단 한 달만 버텨보자, 일단. 마이너스는 면해야지. 음. <clears throat> 아, 맞아. 저 말은 맞아. 소트님 말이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 달이 세 달 되고, 세 달이 육 개월 되고, 그러더라고. 음. 약간, 몸이 힘든 거는 한 삼 주 가더라고, 삼 주. 어. 몸이 힘든 건 삼 주 가고, <clears throat> 한 달 지나면은 뭐 버티더라고, 그냥. 할만하더라고. 습관이 돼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한 세 달 다니면은 그때부터는 뭐 몸이 완전히 적응해버려. 음. 한 달 이상 지나면 몸이 완전히 적응해버려.
아, 보안 쪽 예민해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다녔던, 다녔던 곳은 뭐 생산직이나 노가다 이런 일이었거든요. 여기는 뭐 예민한 그런 게 없어서 그냥 제가 다닐만 했지. 약간 체력이 좀 그랬지만. 음. 이번 기회에 독해지자. 예, 독해집시다. 어.
지금 딱 어, 근데 그렇다고
같이 독해지세요. 그러니까.
사람
아.
사람
근데 나 수염을 깎아도 이렇게 수염 자국이 많이 남네. 왁싱을 해야 되나? 수염 왁싱을? 음.
왜
아, 미소트님 보시기에도 이제 오래 하기 힘들 것 같아요. 투잡해라. <clears throat> 맞아. 오 년 시청자분들이 더 잘 알더라고. 신기하게. 투잡해라. 음.
내가 알잖아. 이래로 너무 막
아, 이거 집 근처에 컬리가 있거든요. 어, 거기 한번 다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컬리. 한, 뭐 그런 방식으로
내가 가서
컬리 하루 하고, 어, 하루는 방송하고. 예, 마켓 컬리. 마켓 컬리가 있죠. 예. 마켓 컬리도 있고, 쿠팡, 쿠팡도 있어요. 쿠팡. 예. 아, 이틀에 한 번씩 키면 아프 잘 안 된다. 아, 그래요? 다른 비제이분들도 그래, 그래요? 이틀에 한 번씩 키는 비제이분들? 어.
아니,
아, 그래요? 아하.
그거는 하지 말자.
그래.
그런가? 이틀에 한 번씩 키면은 안 들어오실래나?
많이 사람 많이 나오고.
어. <clears throat> 담배 한 대만 더 피겠습니다. 어, 일정한 시간에 오는 시청자들이, 아, <clears throat> 다른 방, 아, 그렇지. 맞아. 길채 형님, 그러니까 우리 부회장님도 방송을 좀 일- 일정한 시간대에 키라고 하셔가지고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투잡을 한다면 뭐 한 아침 방송하고 야간에는 뭐 알바를 뛰고 이런 식으로, 그거는 괜찮나요? 그, 그나마 무조건 하루에 무조건 방송을 킨다는 가정하에서. 음. 아, 저녁 타임이 괜찮고. 어, 그치. <clears throat> 맞아. 낮 타임은 얘가 약간 제가 나이가 마흔두 살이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제 저보다 어린 친구들은 잘 안 보시는 것 같아, 내 방송을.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은 저, 제 또래 아니면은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거의 다 일을, 일을 하고 있을 것 같아, 낮에. 어, 그래서 제가 항상 낮에 키면은 채팅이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맞아, 저녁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예. 낮에 일하고 저녁 세 시간 하고. 아, 예, 그치. 아, 주말은 길게. 아, 그런 방식도 괜찮습니다. 예, 예, 예. <clears throat> 어, 예, 역시 비제이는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 꼴은 안 되고 일단 무조건 하루에 한 번 시킨다. 겨울도 문제. 맞아요. 제가 겨울을 겪어보지 않아가지고 야방 위주로 하면은 계속 밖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추워서. 그래서 크루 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이라도 얻어가지고 그 안에서 막 하시잖아, 컨텐츠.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던 것 같은데 이제 가끔씩 뭐 벌칙 걸리면 나가서 이렇게 뭐 하고 그런 식으로 하시던데. 네, 크루도 야방이 많죠. <clears throat> 방송은 역시.